하여튼 되게 좋은 책이에요. <laughs> 그냥 저는 막 다독하는 스타일이라 이거 봤다 저거 봤다 그러는데 좋은 문구가 있더라고요. 존경하는 사람이 없다는 건 참 인생을 좀 슬픈 거라고 하더라고요. 내 존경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 잘난 거지. <laughs> 주변에 배울 사람이 없다. 이런 분들도 있겠죠. 나는 뭐 천상천하 유아독존 아무도 배울 사람이 없다. 좀 불쌍한 것 같아요. 주변에 보면 되게 배울 사람들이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난 적은 없지만 방송을 통해서 늘 보는 강호동을 되게 존경해요. 그 친구 삶을 이렇게 살아온 거와 행동하는 모습, 꾸준한 모습, 주변 사람 대하는 걸 보면 배울 게 참 많거든요. 강호동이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 존경합니다입니다. 존경합니다. 수상소감, 예전에 수상소감을 보면 후배들, 그다음에 동생들한테도 뭐 고맙다, 존경한다, 뭐 두렵다 이런 얘기를 이승기 얘기를 하고 막 그랬죠. 수상소감에서 승기야, 난 네가 두렵다 <laughs> 뭐 이러면서 존경한다고 그런 표현도 하고, 주변에서 배울 게 참 많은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내가 멘토로 정하고 또 속된 말로 활용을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냥 멘토님입니다라고만 아니라 그 사람들의 삶을 좀 따라야 되는데 이게 한 분만 멘토로 정하면 또 안 돼요. 그 이유가 완벽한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성공은 복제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하는 거. 완벽한 복제는 어차피 안 됩니다. 그 사람과 똑같은 삶을 살 수는 없고요. 그 사람의 좋은 점만, 닮아야 될 점만 복제해 나가는 거죠. 책도 그렇고요. 뭐 예술 작품도 그렇고요. 다 성공한 사람들 것을 보면서 조금씩 베끼고 복제하고 응용하는 거거든요. 똑같습니다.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뭐 다 아는 얘기지만 혹시 모르는 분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이제 멘토링에 대한 유래를 읽어드릴게요. 오디세우스가 자신의 아들 텔레마쿠스,
완벽한 복제는 안 됩니다. 그 사람과 똑같은 삶을 살 수는 없고요. 그 사람의 좋은 점만 닮아야 될 점만 복제해 나가는 거죠.
아이고 벌써 소리가 울리네요.
책도 그렇고요. 뭐 예술 작품도 그렇고요. 다 성공한 사람들 것을 보면서
이영훈 교수님, 이 아마 유튜브 나가는 게 들리나 봐요.
아, 아, 죄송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뭐 다 아는 얘기지만 혹시 모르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저 지금 소리 어디서 찾고 있었어요. 아이고, 예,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본인이 나는 겁니다. <laughs>
<laughs> 네.
다시 읽을게요. 자, 오디세우스가 자신의 아들 텔레마쿠스의 교육을 친구인 멘토에게 맡긴 거죠. 친아들처럼 정성을 다해서 훈육시켜서 훌륭하게 성장시킨 것을 유래해서 이제 멘토링, 또 멘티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제 멘토님이세요. 이영권 박사님.
이분의 장점은 꾸준함인 것 같아요. 꾸준함. 이게 이분한테 문자를 보내거나 홈페이지에 글을 올리면 반드시 답장이 옵니다. 단 한 줄이라도 이렇게 눈웃음이라도 하세요.
음.
그 많은 사람들 걸 다 하시더라고요. 또 명함을 받으면 반드시 그 명함 준 사람한테 꼭 문자나 이메일을 보내세요. 야, 그거 저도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거. <laughs> 그래서 복제라는 게 똑같이는 안 되는 것 같아. 하여튼 노력합니다. 저도 웬만하면 답장하려고 하는데 요즘은 카톡이 생겨가지고 야, 이게 더 힘들어요. 카톡은 좀 이게 저는 감당이 안 돼서 아예 얘기를 합니다. 주변 분들한테 저 카톡을 못 봐요. <laughs> 워낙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 데가 많으니까 문자로 주세요. 문자는 꼭 답드립니다. 이렇게 합니다. 이분을 무작정 찾아뵙고 이분한테 배웠어요. 그리고 이 삶을 따라했더니 되게 많은 것을 이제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이분 제자들 모임에 가보면 사석에서 이영권 박사님의 좀 단점 부분을 얘기하는 제자들을 봐요. 그걸 보면서 되게 마음이 안타깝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나중에 화가 나가지고 아니 왜 그러냐고, 이영권 박사님 무슨 신도 아니고 사람이 그 단점이 있을 수도 있지 뭐 그런 걸 여기서 얘기하냐, 우리 박사님 저 존경하는 데서 이렇게 모인 거 아니냐, 그분이 잘하는 것만 보자. 예를 들면 그거예요. 이제 이렇게 CEO들은요, 대부분의 CEO들은 그 가정을 잘 못 돌봐요. 그런 것 같아요. 주변에 보면 온전히 몬 힘을 성공이라는 곳에 쏟다 보니까 가정을 다 못 돌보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강의 중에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세요. 뭐 자녀 얘기나 부인 얘기를 아예 안 해요. 본인이 자신이 없으니까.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치부가 있어요. 박사님, 제 입으로는 말 못하는데 근데 그거를 뒤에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뭐라 그랬어요. 그거 왜 그거 갖고 그러냐고. 이번에 그 성공 갖고만 배우자. 그래서 왜 이 말씀 드리냐면 한 사람에 올빵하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멘토를. 많이 둬야 돼요. 이분 홈페이지에 제가 이렇게 매일 올렸죠. 뭐 869, 800 이렇게 매일 아침에 이렇게 108배 하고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글을 쓰면 여기 댓글 다 달아주신 거예요. 박사님이. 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저도 이 독서 모임을 하는 것도 하나 이것도 하나의 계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스승이 이렇게 8명의 스승이 있으면 좋다. 근데 8명의 스승을 모두 막 억지로 쓰실 필요는 없어요. 저도 2명은 없어요. 없더라고 아무리 찾아도. 그래서 2명은 좀 뺐는데 8명의 스승.
하시기 바랍니다. 정신, 종교, 물질, 부, 건강, 기술, 취미, 개인. 그래서 제가 일단 3명 이상씩 좀 준비하라 그랬잖아요. 이따가 한번 발표 한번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썼죠. 일단 8명을 다 채우긴 했는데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 그분의 이제 말씀을 쓰는 거예요. 여기는 불교고 여기는 천주교죠. <laughs> 그리고 이영권 박사님, 하루 3명 이상 안부를 물어라. 경주 최부자, 흉년의 땅 사지 마라. 만석의 상 받지 마라. 다 같이 잘 사는 상상이다. 앨런 머스크, 최고를 만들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피드백을 들어라. 요걸 조금 바꿨어요. 최근에는 규칙을 바꾸는 사람이 되자. 그러니까 규칙을 바꾸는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선구자가 되면 내가 규칙을 만들고 내가 규칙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런 게 되게 난 앨런 머스크를 보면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왜 필요하냐면 요것 때문에 그래요. 고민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고민을 쓰는 거예요. 나의 고민을 쓰고 이 멘토님이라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라고 내가 상상하는 겁니다. 이렇게 고민을. 그리고 해결 방안을 내가 정리하는 거예요. 요것 때문에 쓰는 겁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사람이 고민이 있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시야가 넓어질까요? 좁아질까요? 좁아져요. 좁아져. 이게 당연한 게 스트레스라는 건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집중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변을 못 봐요. 그러다 보니까 판단력이 흐려지거든요. 이럴 때 누군가가 조언을 해주면 좋은데 물론 이제 찾아가서 조언을 구하면 좋죠. 근데 8명한테 조언을 구하는 거예요. 누가? 내가. 그분이라면 뭐라 그럴까? 나를 보고서 평소에 뭐라 그럴까? 이분들이 뭐 경주 최부자 같은 경우에는 뭐 돌아가신 분이잖아요. 옛날 분인데도 그분의 책을 보고 그분의 말씀을 생각하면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조언을 스스로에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내가 판단하는 거야. 아, 이러면 되겠구나. 요걸 심리학에서는 메타인지라고 하는데 나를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내가 나와서 나를 들여다보는 거. 메타인지라고 그러거든요. 내가 감정이 상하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살짝 빠져나와서 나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멘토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효석아, 너는 이러니까 이러지 뭐 이러면 어떻겠니? 라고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그걸 상상해서 쓰는 겁니다. 내가 멘토의 말씀이라고. 이게 상당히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멘토 부분은 제가 아는 한 굉장히 많은 플래너와 뭐 다이어리를 봤는데 없어요. 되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멘토를 정하고 그분의 멘토 말씀을 자꾸 생각한다. 오늘은 누구랑 얘기를 나눌까요?
김상희님 대화가 될까요? 예, 카메라가 꺼져 있는데 대화가 될까요? 아, 그럼 안 되나 보네. 이승재님 대화가 될까요? 혹시? 어려우신 거. 곽지영님. <laughs> 혹시 세 명의 멘토를 정하셨나요? 곽지영님?
아, 저요?
네네.
해명면 멘토요? 저는 글쎄요, 딱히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이제부터 한번 찾아보면 어떨까요? 지금 상상해 보세요. 혹시 나에게 영향력을 끼쳐줬고 내가 닮고 싶은 사람. 돌아가신 분도 좋고요. 뭐 외국 사람도 괜찮아요.
성경책이 늘 멘토였고, 성경책이요.
누구요?
예, 거기를 기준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멘토라기보다는 그 상황이 되고 내가 고민이 있으면 거기에서 나보다 먼저 가신 분들한테 자문을 구하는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해오고 있어요.
오케이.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왕이면 한 사람한테 올인하지 말고. <laughs>
예, 그러니까 그때 상황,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그 지금 예를 들어 벨리 같으면 저를 가르쳐 주신 분은 파키스탄 선생님이세요.
네.
그분이 지금은 벨리를 상황이 되셔서 이제 종교적인 것 때문에 남자 선생님이셔서 못 하시거든요. 그 나라 문화 때문에.
그래요.
근데 다른 데서 벨리를 하다가도 안 되면 이제 그분한테 묻기는 하죠.
그럼 그분이 멘토인 거예요.
선생님 이게 이런. 네, 뭐 그렇게.
그분의 평소 말씀을 쓰는 거예요.
예.
뭐라고 평소에 말씀하시든가 가장 얘기를 많이 하는 말씀은 뭔가요?
선생님이 벨리를 출 때 제일 저거 하는 거는 아랍의 문화를 이해를 하면은 벨리 표현이 쉽다 늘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선생님 따라다니면서 모스크도 가보고 뭐 별 파키스탄에 한 15일 가 있어 보기도 하고 뭐 그랬어요. <laughs>
그 아랍의 문화를 한 줄로 좀 표현한다면.
아랍의 문화는 그냥 프레임에 갇힌 문화 같아요, 저는. 그게 그 마호메트 자체가 원래의 성경에서 탈피를 해서 인간의 그런 모든 거를 하지 못하게 욕구나 이런 거를 제한하기 위해서 기하학적인 문이잖아요. 모든 모스크의 문양도 벨리 춤도 그래요. 기하학적인 춤이에요. 도형의 춤이고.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인간의 모든 거를 제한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 아랍의 문화의 규율과 규범이 어색한데 그분들은 거기에 젖어 계시더라고요. 특히 여자분들에 관한 거는 저도 한 15일 파키스탄 일반 가정의 분들하고 생활을 해보니까 정말 갑갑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그 속에서 그분들은 그 규범과 그 고통 속에서 자유를 느끼시고 그 속에서 종교의 힘으로 버티시는 그 정신 문명은 가히 왜 이슬람 문화권이 이렇게 세계적인 이슈를 낳을 수 있는지는 알겠더라고요.
음.
굉장히 예, 대단하신 정신의 어떤 힘이 그쪽에도 있더라고요.
오케이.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그래서 전 세계 네.
그거를 가급적 한 줄로 줄이는 훈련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질문을 하니까 프레임 단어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 거야?
네.
예를 들면 뭐 프레임 안에서 최선을 다하자. 또 라든가 아니면 프레임을 걷어내자라든가 이런 식으로 그 프레임을 지키면서 최선을 다하자.
네네네. 네.
이걸 그 한 줄로 쓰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자꾸 떠올리는 거죠.
아 네네.
그 주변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그냥 우리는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내가 제대로 말할 수 있어야 알고 있는 거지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은 저는 알고 있는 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맞아요.
지금처럼 자꾸 표현해 보세요.
아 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강호동처럼 하시면 돼요.
아.
강호동은 책을 읽으면 그냥 떠들어요.
<laughs>
자기가 읽은 책 내용을 주변 사람들한테.
<laughs>
그래야 내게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그것도 아웃풋 독서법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는 것도 그런 거죠.
아. 아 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나윤이님은 멘토 있으시죠? 한 3명 정도만 말씀해 보실래요? 일단 오숙자님이 계실 거고.
저요? 네, 오숙자님 계시고 <laughs> 몬테소리님이 계시고 <laughs> 네, 그리고 김효선 박사님이 계시죠, 현재는.
<laughs> 예.
<laughs> 그 세 분이 계시는데 몬테소리는 저의 그런 교육 철학에 대한 거를 좀 정리해주는 분이시고요.
음.
오숙자 원장님은 그거를 실천해서 현장에서 보여주는 분이시고 김효소님은 <laughs> 김효소 박사님은 제가 그거를 정리해서 <laughs> 유튜브화 할 수 있고 디지털화 할 수 있게끔 주시는 멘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음. 와.
저는 그러면 기술 멘토가 되겠네요.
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자꾸 멘토를 정하고요. 그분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이런 생각을 자꾸 하시면 여러분도 도움이 됩니다. 아이고 30분이 넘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